사랑하는 은평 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 구청장 후보. 사랑하는 은평 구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 구청장 기호 일 번 김미경입니다. 구민 여러분과 함께한 지난 사 년은 제게 기적과 같고 기적과 감동의 연속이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난 극복, 또 신분당선 연장 삼십만 서명, 전국 표준 모델이 된 아이맘 택시, 탄소 중립 선도 모델 그린 모아모아까지 모두 구민 여러분이 계셨기에 가능했습니다. 김미경은 은평 구민과 함께 성장했고 또 성공했습니다. 그렇게 공약 이행 최우수 구청장이 되었습니다. 저는 사십구 년 동안 은평에서 살았습니다. 누구보다 은평의 곳곳을 잘 압니다. 구의원, 시의원, 구청장으로 은평에서 일했습니다. 누구보다 은평에서 할 일이 무엇인지 잘 압니다. 이제 구의원 김미경이 초심에 구청장 김미경의 경륜을 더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김미경의 손을 잡아주십시오. 사랑하는 은평구민 여러분, 육 일 지방선거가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은평으로서는 이번 선거가 아주 중요합니다. 은평의 발전과 후퇴의 갈림길에서 앞으로 전진할 것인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것인지 이제 선택해야 됩니다. 은평의 발전을 이끌어 나갈 일꾼을 선택해 주십시오. 말이 아닌 발로 뛰는 김미경을 선택해 주십시오. 중단 없이, 거침없이, 지체 없이 능숙하게 은평의 발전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존경하고 사랑하는 은평 구민 여러분, 다가오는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 국민의힘 은평구청장 후보로 나선 남기정입니다. 저는 골목골목 모두가 잘 사는 은평구를 만들어가기 위해 십이 년 만에 새 구청장이 되고자 선거에 나섰습니다. 은평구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의 생활이 좋아지고 주변이 변화되었는지, 우리 이웃인 마포구에는 쓰레기산이 힐링의 장소로 변하고 첨단 기술이 집약된 방송국들이 들어오고 서대문구 연희동 먹자거리에는 연일 유동인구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반면 우리 은평구는 십이 년 동안 계속된 민주당 구청장 장기 집권하에 발전과 변화는커녕 점점 더 정체와 제자리 걸음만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민권익위원회가 매년 발표하는 공공기관 청렴도 발표에서 은평구청이 이천십팔 년부터 이 등급을 받은 이후로 매년 일 등급씩 하락한 결과 지난해에는 서울에서 유일하게 전국 최하위를 기록해 은평구민들의 마지막 자존심마저 무너뜨렸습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저 남기정은 골목까지 잘 사는 은평, 기댈 언덕이 되는 구청장이 되어 은평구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은평을 새롭게, 구민을 신나게 할 힘있고 깨끗한 후보 남기정이 해내겠습니다. 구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